네, 안녕하세요. 네, 예약하셨을까요? 예약은 안 하셨고요. 예전에 여기 와보신 적 있으세요? 네. 아, 네, 개명을 하셨구나. 아, 네네네. 그러면 한번 봐볼게요. 예전 성함 혹시 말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그리고 전화번호 뒷자리랑 생년월일 말씀해 주실게요. 네. 네. 그리고 네, 생년월일은 네. 네, 확인되셨고요. 네, 성함 뭘로 바꾸셨어요? 아, 솔솔이님이요? 네, 성이 솔씨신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지금 바꿔야 돼서. 네. 로딩해야 돼서 잠깐 기다리셔야 될 거예요. 네, 저기 앞에 앉으셔가지고 기다리고 계세요. 네. 네, 되셨어요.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해드릴 건데요. 네, 어디가 아프신 거예요? 네, 체하셨고. 많이 체하셨어요? 오늘 아침부터. 그러셨구나. 네네. 뭐 잘못 드셔서 그런 건가요? 아, 좀 일찍 드셨어요? 빨리, 빠르게 먹으셨구나. 아, 네. 거기에 본인이 못 먹는 음식이라던가 맞지 않는 음식은 없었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손가락 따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또 있으실까요? 아, 어깨 아프시구나. 네. 이거는 왜 아프신 거죠? 아, 청소를 하셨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상생활에 무리가 갈 정도로 아프신 건가요? 그 정도는 아니고, 한 번씩 찌릿찌릿하게. 아, 네네. 네, 그러시면 특별하게 엄청난 게 그런 건 아니셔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바로 해드릴게요, 치료. 지금 손 따시고, 손 따시는데, 양쪽 따시는데, 좀 따면 다른 거 좋은 것도 있어가지고, 거기까지 따드릴게요. 네. 네. 그러면 그렇게 하시고, 침도 4개 정도 놔드릴게요. 네. 벌레가 날라다니네요. 그러면 일단은 이거 끼고 위생적이게 손 따드릴게요. 네, 늦으셔가지고 빨리 드신 거세요? 맞아요. 빨리 먹으면 안 좋아가지고. 네, 빨리 먹으면 더 그 포만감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천천히 드세요. 빨리 먹는 게 많이 안 좋으니까. 네. 음. 양은 평소랑 똑같이 먹으셨어요? 거기 아예 빨리 먹어서 그러신가 보다, 그쵸? 그 정도면 침 맞으면 금방 나아요, 네. 잠시만요, 메모해줄게요. 체하신 거랑 어깨 아프시다고 했죠? 네. 어깨 통증. 어깨 통증 같은 경우에는 침 맞으시고 파스까지 붙여드릴 예정이에요. 네. 네. 그러시면 일단은 이걸로 손가락부터 약간 소독해드릴게요.
아, 드릴게요. 아, 네, 저희는 1인 체제여서 제가 다 해요. 네, 소독해드릴게요. 네, 되셨고요. 반대쪽도 손 소독해드릴게요. 네, 이쪽이랑 이쪽 하실 거여서 두 개 다 소독해드렸어요. 네, 되셨어요. 네, 소독 깔끔히 잘 되셨고요. 약간 말리셔야 돼요. 약간 말릴 동안 제가 따는 거 준비할게요. 네 번 따실 거여서 따실 때 아프냐고요? 네, 약간 따끔해요. 약간. 근데 뭐 어릴 때 따보셨어요? 손가락? 이걸로 해가지고 그나마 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걸로 해서 좀 낫다는 분도 계시고 안 낫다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그냥 사바사예요. 음, 그냥 뚫으면 그래도 좋죠. 네, 이쪽까지 뚫으시면 더 좋아요. 네, 그래서 제가 그냥 서비스로 뚫어드리는 거예요. 피 날 텐데 피 나는 거 밴드 혹시 필요하세요? 괜찮으세요? 그러면 그냥 해드릴게요. 네, 어차피 제가 이거 침 놔드리면 다 나아요, 그동안. 네. 집중해야 돼서 안경 좀 쓸게요. 네, 해드리겠습니다. 손가락 주시겠어요? 네, 드릴게요. 하나, 따끔합니다. 하나, 둘, 셋. 아, 힘 푸세요. 네. 긴장하지 마세요. 네, 네. 힘 푸시고요. 힘 푸셔야 돼요. 네. 힘 주시면 더 아파요. 네. 그러면 됐습니다. 푸세요. 힘 풀어요. 시작. 따끔. 되셨어요? 별로 안 아프시죠? 별로 안 아프세요, 이거. 괜찮아요.
일단 여기도 뚫어드릴게요. 옆에도 괜찮으세요? 피 많이 나세요? 괜찮으시고요. 괜찮으시면 지금 밴드 안 붙여도 되겠죠? 괜찮다니까요. 자, 뚫어드릴게요. 하나, 힘을 많이 푸시면 아파요. 네, 되게 아파요. 힘 푸시고, 네, 푸세요, 푸세요. 푸시고요. 하나, 둘, 셋, 따끔. 괜찮으시죠? 네, 별로 안 아파요, 이거. 특히나 어릴 때 침 많이 따보신 분들은 더 안 아프시더라고요. 네. 네, 괜찮으세요? 네, 반대쪽도 뚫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피 많이 나요. 괜찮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솔직히 뚫는 거는 안 아프고 시간 낭비죠. 네, 그래도 한 번씩 체하시면 여기로 오세요. 제가 뚫어드릴게요. 단골 손님 대신 그냥 무료로 뚫어드려요. 네. 뚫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힘드셨어요. 아니, 안 아프시죠? 네. 네, 안 아프신 걸로 알고 계실게요. 그러면 이제 체하신 거는 다 되셨고요. 어깨 통증 해드릴게요, 이제. 어깨는 일단은 찜질부터 해주실 거거든요. 일단 벗을게요.
네, 얼음팩인데, 찜질팩인데, 여기, 어디 쪽 어깨가 아프신 거죠? 여기? 네. 이쪽 어깨요? 네네네. 하시면 여기는 안 아프신 거예요, 아예? 여기만 약간 뻐근하죠? 알겠습니다. 그러시면 일단 이거 대고 계세요. 이거 약간만 대고 계셔도 돼요. 이게 약간, 네, 따뜻하시죠? 많이 안 뜨거우세요? 네, 그러면, 네, 많이 안 뜨거우시면 조금만 떼고 계시면 되시는 거라서. 네. 네, 이 정도면 잠시만요. 여기 확인해 볼게요. 네, 이 정도면 따뜻해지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침 놔드릴게요. 소독 한번 해볼게요. 근데 침은 약간 따끔하긴 한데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제가 약하게 하면 되는 거라서 약하게 해드릴까요? 세게 놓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약하게 하는 거 좋아해서. 어깨에 힘 풀어주세요. 아까 하셨죠? 느끼셨죠? 이게 힘 풀면 더 안 아파요. 자, 따드릴게요. 아니, 따드는데. 이거 침인데 침 놔드릴게요. 네. 많이 안 아파요? 네. 한 번 넣어드릴게요. 네, 네, 긴장 푸세요. 네, 긴장 푸셔야지 안 아파요. 네. 네, 맞춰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뺄게요. 안 아프시죠? 네, 괜찮으시죠? 그 다음에 다른 거 이쪽 옆에다가 바로 둘 건데요. 힘 푸셔야지 안 아픕니다. 네, 힘 푸셨죠? 네. 아프셨어요? 많이 안 아프셨어요? 네, 그럼 해드릴게요. 하나, 둘, 셋. 빼겠습니다. 안 아프시죠? 네, 괜찮으세요? 어차피 이따 파스 붙여드릴 거라서 네, 지금 약간 아프실 수도 있는데 괜찮으세요? 해드릴게요. 하나, 둘, 셋. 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이에요. 드디어 마지막. 드릴게요. 하나, 둘. 네, 긴장 푸세요. 네. 안 아프시죠? 네. 하나, 둘, 셋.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되셨어요. 이제 안 아프실 거예요. 저희가 이거 또 해드릴게요. 망했다. 왜 이렇게 됐지? 어, 됐어요. 네, 주세요. 붙여드릴게요. 어깨 해드릴게요. 네, 붙여드렸어요. 네, 괜찮으세요? 네, 점점 시원해지면 지시면서 더 상태 좋아지실 거예요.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아, 결제하고 가셔야 되는데. 네, 그럼 앞에 있는 계좌로 계좌이체 해주시면 되세요. 네네. 총 하셔가지고 6억 나오셨습니다. 네, 6억이요. 네. 확인되셨고요. 안녕히 가세요. 네.